첫 번째 경기 AS모나코 대 마르세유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모나코는 4-4-2 전형을 기반으로 한 안정적인 수비 조직과 빠른 측면 전개, 그리고 직접적인 침투 능력에서 강점을 보이는 팀이다. 비에레트와 엠볼로는 투톱 구조 내에서 서로 보완적인 움직임을 가져가며 상대 수비를 흔드는 데 능하며, 아클리오체는 중원에서 공간 활용과 전진 패스 전개를 주도하며 공격 전환의 핵심축 역할을 하고 있다. 마위사가 징계로 결장하지만 4-4-2 포메이션의 견고한 라인과 양측면 미드필더의 폭넓은 활동으로 마르세유의 3백과 측면, 윙백 사이의 공간을 공략할 수 있는 구조가 형성된다. 홈에서 강한 전개 리듬을 바탕으로 빠른 선제골을 노릴 가능성이 높다. 마르세유는 3-4-3을 기반으로 한 넓은 전개와 다채로운 전방 움직임을 장점으로 삼고 있는 팀이다. 그린우드는 전방에서의 연계와 개인 돌파 모두에 능하고 하비오는 빠른 공간 침투와 크로스 제공에서 위협적인 모습을 보인다. 모페는 제공권 경쟁과 세컨드볼 경합에서 활용도가 높다. 그러나 루이스 펠리페와 발레디의 이탈로 인해 300 수비 라인의 조합이 흔들리고 있으며 특히 양측면에서 윙백이 깊이 전진할 경우 뒷공간 커버에 상당한 부담이 따른다. 전개 속도는 빠르지만 압박을 받을 경우 실수가 잦아 경기 운영 흐름이 불안정해질 가능성도 존재한다. 모나코는 4-4-2의 구조적 강점을 바탕으로 마르세유의 측면 약점을 효과적으로 공략할 수 있으며 중원과 측면을 오가는 전개 속도 또한 빠르다. 반면 마르세유는 수비진 구성의 불안과 공간 커버 한계로 인해 강한 압박을 받을 경우 흔들리는 경향이 강하다. 결국 수적 우위와 안정된 운영을 바탕으로 모나코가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매치업이다. 두 번째 경기 인터밀란 대 칼리아리칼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인터밀란은 주중 바이에른 뮌헨과의 챔피언스리그 원정 경기를 치르며 체력 소모가 극심한 상태다. 공격 핵심 라우타로 마르티네스와 중원의 바렐라, 미키타리안까지 모두 풀타임 소화하며 피로 누적이 우려된다. 부상자 명단에는 지엘린스키와 타레미까지 포함되어 있어 공격 로테이션 운용도 제한적이다. 홈에서는 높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경기 주도권을 쥐지만 상대가 라인을 내리고 버티면 공격 템포가 급격히 느려지는 단점이 있다. 득점 루트의 단조로움이 반복될 경우 무득점 가능성도 존재한다. 칼리아리는 수비 후 역습 형태에 특화된 팀으로 강팀 상대로는 밀집 수비와 빠른 전환을 반복하는 구조다. 피콜리는 포스트 플레이에 능하며 비올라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결정적인 킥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루봄보는 측면 공간에서의 활동량이 많은 자원으로 인터밀란 윙백 뒷공간을 노릴 수 있다. 최근 수비 조직력이 안정되며 실점 억제에 성공하고 있으며 수비 집중력을 유지한 채 승점 1을 노리는 접근법이 유력하다. 인터밀란은 홈 이점에도 불구하고 체력과 로테이션 문제로 경기 주도권을 온전히 잡기 어려운 경기다. 칼리아리는 수비 중심 운영과 빠른 전환을 통해 리스크를 줄이면서 승점 1 확보를 위한 경기 운영이 예상된다.
결과적으로 이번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높은 흐름이다. 세 번째 경기 아스날 대 브렌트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스날은 주중 레알 마드리드와의 챔피언스리그 빅매치를 소화하면서 체력 소모가 상당히 누적된 상태다. 특히 수비진의 중심축인 마갈량이스와 측면 수비의 토미야스까지 이탈하면서 공수 밸런스가 흔들리는 흐름이다. 하지만 홈에서는 여전히 점유율 중심의 전개를 주도할 수 있고 아처 마이너스 디블링 조합을 중심으로 한 빠른 템포의 좌우 전환과 이선 침투는 위협적으로 유지되고 있다. 마테우스 페르난데스는 전개의 안정감을 제공하며 후방 빌드업부터 공격 연결까지 전술적인 허리 역할을 담당한다. 경기 초반보다는 후반 체력 저하 구간에서의 운영 안정성이 관건이 될 경기다. 브렌트퍼드는 최근 수비적인 조직력을 기반으로 중위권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팀이다. 전방의 와킨스는 제공권과 포스트 플레이에 강점이 있으며 말런과 로저스는 이선 압박과 역습 전환 시 빠른 속도로 위협을 만들 수 있는 자원이다. 하지만 파비오의 이탈은 수비진 전체 안정감에 영향을 주고 있으며 라인이 내려갔을 때 수비 마이너스 중원 간격이 벌어지는 취약점이 반복적으로 노출되고 있다. 공격 전개 시 패스 루트가 단조롭고 최전방 결정력 부족이 아직까지 풀리지 않은 과제로 남아있다. 아스날은 챔피언스리그 일정으로 인해 전체적인 템포가 처질 수 있지만 홈에서는 빌드업 완성도와 공격 루트가 여전히 선명한 팀이다. 브렌트퍼드는 수비적 응집력으로 버티겠지만 후반 한순간의 실점 가능성이 높고 득점 반전도 쉽지 않다. 결국 이번 경기는 아스날의 1점차 홈승 시나리오가 가장 유력한 흐름으로 예상된다. 네 번째 경기 셀타비고 대 에스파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셀타비고는 홈 경기에서 압도적인 점유율과 에너지 레벨을 바탕으로 강한 전투력을 보여주는 팀이다. 특히 이아고 아스파스는 공격 진영에서의 위치 선정, 연계, 슈팅 정확도까지 모든 면에서 팀 공격을 이끄는 절대적인 존재감을 과시 중이다. 알퐁 곤잘레스와 프란 벨트란은 중원에서 볼순환과 전방 압박을 병행하며 4-5-1 포메이션 내에서 유기적인 움직임으로 상대 중원을 압도하고 있다. 수비 라인도 홈에서는 압박 타이밍이 정확하게 유지되고 있어 볼 소유 기반 경기에서 강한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 에스파뇰은 최근 수비 집중력이 흔들리고 있으며 중앙 수비력과 측면 커버 모두에 허점이 발생하고 있다. 하비 푸아도는 전방에서 기술적인 플레이와 탈압박에 능하지만 중원 연결고리 역할을 하는 그라에라의 이탈로 인해 공격 루트가 단조롭고 연계가 끊기는 장면이 자주 발생한다. 브리안 올리반의 부재 역시 측면 수비 안정성 저하로 이어지며 강한 압박을 받는 상황에서는 후방 전개가 버거운 모습을 반복하고 있다. 전술적으로는 4-2-3-1 구조지만 압박 지속력과 전진 속도 모두 셀타비고에 비해 밀리는 상황이다. 셀타비고는 홈에서의 강한 에너지와 전술 완성도를 바탕으로 이번 경기에서도 경기 주도권을 쥘 가능성이 매우 높다. 에스파뇰은 수비라인의 공백과 공격 전개 속도의 제한으로 인해 아스파스 중심의 공격 흐름을 차단하기에 역부족일 것으로 보인다. 결과적으로 셀타비고의 안정적인 승리가 기대되는 경기다. 다섯 번째 경기 바이에른 뮌헨 대 도르트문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4-2-3-1 전형을 중심으로 강력한 전방 압박과 빠른 전개로 경기를 장악하는 팀이다. 케인은 리그 최정상급 결정력을 갖춘 스트라이커로 그나브리와 올리세의 양쪽 측면 전개와 연계 플레이를 통해 높은 득점 효율을 자랑한다.
다요 우파메카노, 이토, 데이비스, 무시알라 등 핵심 자원이 이탈해 후방 운영에 약간의 변수는 있으나 중원과 공격진의 템포 유지가 뛰어나며 홈 경기에서의 텐션은 더욱 올라간다. 특히 좌우 전환 속도와 측면 침투 완성도가 높아 수비 간격이 넓은 팀 상대로는 초반부터 득점이 터지는 경향이 강하다. 도르트문트는 3-5-2 전형을 기반으로 전방에서의 기동력을 활용해 역습을 노리는 구조다. 아데예미와 추쿠에메카는 스피드와 개인 능력은 갖췄으나 빌드업 구조가 불안해 볼이 자주 끊기며 효과적인 마무리로 이어지지 못하는 경우가 잦다. 쥘레, 자비처, 캠벨 등 핵심 조합이 이탈한 상황에서 수비 라인의 조율과 압박 라인 유지가 불안정한 모습이다. 중원 간격이 벌어질 경우 상대의 템포 공격에 쉽게 공간을 내주는 취약점이 있으며 측면 수적 밀리는 상황에서 윙백 뒷공간 노출이 잦다. 이는 바이에른의 전형적인 공략 타깃이 될 가능성이 높다. 바이에른은 강력한 공격 전개와 넓은 공간 활용으로 상대 수비를 유린할 수 있는 전력을 갖추고 있으며 케인을 중심으로 한 공격의 유연성과 결정력에서 리그 내 확고한 우위를 자랑한다. 반면 도르트문트는 중원 압박 실패와 수비라인 공백이 겹쳐 흔들릴 수 있는 여지가 크며 특히 초반 실점 시 반전할 수 있는 전술적 무기가 부족하다. 전체적인 경기 흐름과 완성도에서 바이에른의 낙승이 예상되는 매치업이다. 여섯 번째 경기 스파르타 로테르담 대 헤이렌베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파르타 로테르담은 4-3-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적극적인 측면 전개와 하프라인 전방 압박을 통해 공간을 확보하려는 전술을 구사한다. 라우리체는 제공권과 압박에서의 피지컬 강점을 갖고 있으며 흐린손은 빌드업 가담과 전방 연계에 주로 기여한다. 하지만 중원에서 중심 역할을 해오던 반 베르원과 데 구즈만이 동시에 이탈하면서 팀 전체적인 중심축이 흔들리는 상황이다. 수비와 공격 간 거리 조절이 늦어지고 역습 전개 시 중간 연결고리가 부재해 템포가 자주 끊기는 장면이 나타난다. 수비 전환도 한 박자 느려져 전방 압박 실패 시 곧바로 공간을 내주는 문제점이 반복되고 있다. 헤렌벤은 4-2-3-1 전형을 중심으로 한 유기적인 이선 침투와 측면 크로스를 주 무기로 활용하는 팀이다. 니콜라에스쿠는 박스 근처에서의 침투 타이밍과 위치 선정이 뛰어나며 자한바크시는 왼쪽 측면에서의 크로스와 세트피스 제공에서 날카로움을 보여준다. 스만스는 중원에서 공격과 수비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하며 템포 조절과 수비 시 압박 라인 조정에도 안정적인 역할을 한다. 보우니에비치의 결장은 아쉽지만 수비 라인은 조직적으로 잘 정비돼 있으며 전술 수행력이 높은 상태다. 특히 후반전에 접어들수록 점유율을 높이며 주도권을 되찾는 구조가 자주 연출된다. 스파르타는 중원의 공백으로 인해 공수 연결과 수비 전환 모두에서 불안한 흐름을 보이고 있으며 측면 중심의 전개도 상대 수비 정비 시간에 걸려 득점 전환율이 낮아지는 구조다. 반면 헤렌벤은 좌우 전개와 전방 압박 유지 능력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으며 이선과 전방의 연계 완성도 또한 우위에 있어 안정적인 승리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경기다. 스포츠 당첨에 제일 중요한 건 조합입니다. 각 팀 분석을 잘한다고 하여도 조합을 못할 경우 큰 배당을 가져가지 못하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조합을 올려드릴 수 있지만 좀 더 자세한 정보들과 배당 흐름 및 각종 이슈 등 경기 전까지 어떻게 될지 모르니 조합을 빠르게 유튜브에 올려드릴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합 신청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조합 신청 말 걸어주세요. 금전 요구 및 멤버십 가입 조건 일체 없습니다. 좋은 건 서로 나눠갑시다.